예수의 제자되어 세상에 소망 주는 행복한 공동체. 말이 아니라 삶으로 예배하기 위해 힘써왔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살아있는 예배. 주일날 출석만 하거나 설교만 듣거나 헌금만 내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부르짖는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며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평신도 훈련. 성경 지식을 쌓는 훈련이 아니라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닮아 세상을 섬기기 위한 제자 훈련. 첫해 장로님들로부터 시작된 제자 훈련. 지난 9년 동안 258명이 제자 훈련을, 157명이 사역 훈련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훈련된 평신도 리더들이 다락방 순장으로 양육생을 리더로 섬기며 평신도들과 함께 사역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다양해진 섬김. 제자 훈련을 통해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된 많은 성도들이 곳곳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주차 관리팀, 주방팀, 교사, 찬양대, 안내팀, 주보봉사팀, 데코팀 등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수고하시며 자발적으로 고통을 감내하며 섬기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흘러가는 이웃 섬김. 세상에 소망을 주기 위한 교회의 결단으로 절기헌금 전액을 이웃을 위해 사용하고 주차장을 인근 지역 주민을 위해 개방하고 카페 에이레네의 공간 기부와 수익금 기부를 통해 이웃과 사랑을 나누고 있으며 키움 어린이 도서관도 주민들을 위해 개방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며 특히 공개 입양을 홍보하고 지금도 세상에 따뜻한 사랑을 전하기 위한 교회의 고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 전도. 이슬비 전도 편지가 2005년부터 시작되어 매주 200통의 편지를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보내며 사랑과 격려, 안부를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원교회와 후원기관, 선교사들을 위해 물질 후원과 기도로 중보하며 함께 동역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전도 폭발 훈련이 시작되어 영혼 구원에 대한 훈련과 관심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새생명 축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에 관심을 가지며 기도하고자 새생명 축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불신자가 예수님과 아주 행복한 만남을 가지도록 음악회, 뮤지컬 등 다양한 문화 공연을 통하여 조금 더 편하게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고 복음을 제시하는 교회가 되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주일학교 교육.
영아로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책임질 아이들을 위해 끊임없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혜롭고 즐거운 주일학교 예배로 다음 세대의 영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예꼬클럽, 어와나클럽, 엘피스 키즈 어린이 청소년 합창단, 독서교실 등을 통하여 다음 세대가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소그룹, 다락방. 교회는 조직이나 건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다락방이라는 소그룹을 통해 정기적으로 모여 함께 삶을 나누며 말씀과 은혜를 나누며 큰 그룹에서 놓치기 쉬운 친밀감을 경험합니다. 교회의 생명줄과 같은 다락방을 통해 더 풍성한 나눔과 영육의 교제가 끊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행복한 가정. 우리 교회는 더 건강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가정 세미나와 마더와이즈, 물된 동산, 새가정부, 신혼부부반, 결혼 예비교육 등을 통해 행복한 가정이 행복한 교회를 만드는 밑거름임을 믿고 더 행복한 가정들이 많아지기를 꿈꾸며 힘쓰고 있습니다. 신부산교회 최고의 축제, 특별 새벽 부흥회. 올해로 10차까지 이어진 특별 새벽 부흥회. 매일 새벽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자신과 가정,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던 은혜의 자리 특새, 뉴스레터, 행시, 은혜 나눔, 카풀, 새벽 찬양 등이 생겨나며 온 가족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행복한 시간. 이제 특새는 신부산교회의 하나의 문화, 축제로 자리 잡으며 우리들의 소중한 영적 유산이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예배, 한몸 되는 교제, 변화되는 훈련, 열매 맺는 전도, 감동 있는 섬김. 5대 사역 목표 아래 행복한 교회가 되기 위해 몸부림쳤던 지난 10년. 이제 다가오는 2014년, 온전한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교회, 자녀들이 행복하게 자라는 교회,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좋은 이웃이 되는 교회, 평신도와 함께 사역하는 교회라는 새로운 6대 비전 아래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교회, 신부산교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베풀어 주실 은혜에 감사합니다.